네, 청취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아주 흥미롭게 봤습니다. 오늘은 코스킨플라필스, 이 앰플에 대해서 좀 깊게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.
네.
이걸 뭐 바르는 콜라겐이다 이런 말도 있던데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고 왜 이렇게 오랫동안 좀 고품격 제품으로 신뢰를 받았는지 그 근거들을 좀 찾아보죠.
네, 저도 자료 보니까 이게 단순 화장품이라기보다는요, 특정 성분, 그리고 기술 이런 거에 좀 집중한 느낌? 상당히 진보된 홈 care solution, 뭐 이렇게 접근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home care solution?
네, 어떤 점이 특별한지 같이 한번 보시죠.
그럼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 역시 PLA 이 성분인데요. 뭐 채움의 미학 이런 슬로건도 있던데 구체적으로 이게 뭔가요?
PLA, 네. 그게 이제 polylactic acid, 이거 약자인데요. 원래는 뭐 의료용으로도 좀 쓰이는, 네, 고분자 물질이에요. 비싸죠, 원료 자체가.
아, 네.
자료 보면 피부 속에서 이게 서서히 분해되면서 자기 콜라겐 생성을 유도한다. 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.
콜라겐 생성 유도요?
네, 사실 뭐 주사 시술로는 좀 알려져 있는데 이걸 이제 화장품에, 그것도 바르는 화장품에 적용했다는 게 좀 특이점이죠.
바르는 걸로요?
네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랄까, 이 PLA 성분을 피부 깊숙이, 그러니까 진피까지 어떻게 효과적으로 넣느냐 이거거든요.
아, 전달하는 방법?
그렇죠. 그래서 얘네가 독자적인 리포좀화 공법, 이걸 썼다고 강조를 하더라고요. 리포좀이라는 게 성분을 이렇게 작은 캡슐에 싸서 흡수율 높이는 기술이잖아요.
네네, 들어봤어요.
네, 바로 그 기술로 이제 채움 효과를 좀 기대하게 만든다. 이런 이야기죠.
아하, 성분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잘 전달하느냐. 그게 진짜 핵심 기술이다? 이런 거군요.
맞습니다.
사용법도 좀 흥미로웠어요. 보니까 주 2, 3회씩 한 4주, 그러니까 720시간 정도 쓰면 효과가 최대 8,600시간까지 간다고요? 거의 1년 아니에요?
네, 그 지속 시간에 대한 주장이 아주 강력하죠.
네, 이게 좀 인상적인데 혹시 자료에 이걸 뒷받침하는 뭐 임상 데이터 같은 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던가요?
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데요. 보내주신 자료 안에서는 그 시간 자체에 대한 뭐랄까 명확한 임상 수치는 찾기가 좀 어려웠어요.
아, 그렇군요.
네, 다만 이제 제품 설명이나 뭐 고객 후기 답변 이런 데서 피부 탄력이나 물광, 주름 개선 효과가 꽤 오래 간다. 이 점을 계속 강조하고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게 제품의 좀 고품격 가치를 어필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싶어요.
하긴 효과가 오래 간다고 하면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니까요.
그렇죠. 그리고 뭐 PLA 말고도 녹차 식물줄기 배양액 뭐 이런 거나 식물 캘러스 배양 추출물 이런 성분들도 들어 있어서 피부 진정이나 항산화에 도움을 준다. 뭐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고 있고요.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요소들이겠죠?
그리고 또 하나, 이 제품 나온 지 꽤 오래됐다는 점도 여러 번 나오더라고요. 어떤 자료는 5년, 어떤 건 8년.
조금씩 다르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오랫동안 꾸준히 팔렸다는 거 자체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살아남았고 신뢰도도 좀 쌓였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아요. 그 판매 기간이 길다는 건 소비자들한테는 꽤 중요한 신뢰 지표가 될 수 있죠. 특히 뭐 한국 최초 PLLA 리포조마 공법 적용, 과감한 PLA 함유량, 최고급 세럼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.
네네.
이런 걸로 기술적인 우위나 품질에 대한 자신감을 엄청 드러내는 거죠. 이게 결국 높은 가격대를 좀 정당화하고 아, 이 정도 가격이면 그만한 가치가 있다. 이런 인식을 심어주려는 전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
확실히 고품격, 신뢰 이런 걸 강조하는 느낌이네요. 또 집에서 그냥 편하게 잔주름 관리한다 이런 셀프 홈 care 편리성도 내세우고요.
네.
근데 또 필요하면 뭐 MTS 같은 거나 주사 시술이랑 같이 써도 된다 이런 언급도 있네요.
네, 그렇죠. 그 고객문의 답변 같은 거 보면 검증된 제품이다, 꾸준히 사랑받았다, 8년간 노력했고 업그레이드했다 이런 말들을 계속 반복해요.
아, 그런 문구요.
네. 이게 다 신뢰도를 쌓으려는 노력으로 보이는 거죠. 기술력, 오랜 시간 검증, 또 고객 소통 이런 걸 통해서 믿을 수 있는 고급 제품, 이미지를 계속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다가 2025년에는 리용 플라필스라는 새 버전이 나왔다고 하는데요. 이건 기존 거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? 자료 보니까 이건 좀 경제적인 버전이면서 FDA 승인받은 PLA 원료를 썼고 보습력을 좀 더 강화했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
아, 네. 리용플라필스. 이건 아마 기존 코스킨플라필스의 핵심인 PLA 성분은 그대로 가져가면서요. 가격 부담은 좀 낮추고 말씀하신 대로 보습 기능을 좀 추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좀 써볼 수 있게 한 그런 모델로 해석돼요.
아, 가격을 좀 낮춘 거군요.
네. 그리고 여기서 FDA 승인 PLA 원료 사용 이걸 또 강조한 게 좀 재밌는데 이게 아마 완제품 승인이라기보다는요. 거기에 들어간 PLA 원료 자체의 어떤 품질이나 안정성 기준 이런 걸 내세워서 신뢰도를 더 높이려는 의도가 아닐까 싶어요.
그렇군요. 더 넓은 소비자층을 겨냥한 거네요.
네, 그렇게 볼 수 있겠죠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이 코스킨플라필스라는 제품은 고가의 PLLA 성분, 그리고 그걸 잘 전달하는 리포좀 기술, 이걸 핵심으로 해서 좀 장기적인 피부 개선 효과를 목표로 하는 그런 프리미엄 앰플이다. 그리고 수년간 시장에서 활동하면서 마케팅을 통해 신뢰와 가치를 계속 강조해왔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그렇죠.
최근에는 이제 가격 부담을 좀 낮춘 리영플라필스라는 대안도 나왔고요. 네, 오늘 나눈 이 정보들이 청취자 여러분의 궁금증 해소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으로요, 이런 접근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
PLLA처럼 외부 물질로 뭘 확 채운다기보다는요. 피부 스스로의 힘, 그러니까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는 방식이잖아요.
네, 자가 콜라겐 생성.
네, 이걸 보통 생체 자극, 영어로는 biostimulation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런 방식이 그냥 단순히 겉만 관리하는 걸 넘어서서 피부의 어떤 근본적인 힘을 키우려는 요즘 스킨케어 트렌드하고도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 흐름이 있군요.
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생체 자극 원리를 이용한 홈 케어 기술들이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지 그걸 지켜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